요거 이제 드실 때는 요겁니다. 요걸로 좀 만든 건데 요거 이제 한 10분 정도 물에 좀 불리시면 되겠어요.
네. 네, 그냥 끓는 물에 넣고서 끓이시면 되는데 그러면요 정말 예전에 할머니 집에서 아니면 가마솥에서 그 눌렀던 그 누룽지 맛으로 끓인 그 누룽지 맛을 제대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네네. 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럼 제가 딱 또 담아가지고, 예. 아, 요걸 제가 방송 전에 좀 미리 이렇게 끓여봤어요. 10분 정도 여러분들이 딱 끓여주시면 아침에 너무나 좀 간편하게 좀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일단은요, 누룽지 같은 경우에는요, 요 김이 모락모락 올라올 때도 그 구수한 향이 난단 말이에요. 야, 이게 양쪽으로 구워가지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네.
양쪽으로 구워가지고, 양쪽으로 이게 무쇠에 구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구수한 맛이 다른 거고요.
끓였을 때도 그 구수함이 달라요. 양쪽으로 먹기 때문에.
야, 여기다가 젓갈 하나 올려주세요.
네. 반찬 좀.
젓갈.
네네.
누룽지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젓갈 아니겠습니까? 젓갈 딱 하나 올려가지고, 예.
그럼요. 이렇게 젓갈을 다 올려가지고 먹으면 다른 반찬, 푸짐한 반찬 필요 없잖아요. 그냥 누룽지에다 김치라든지 이런 젓갈 하나만 딱 있으면 한 그릇 뚝딱이잖아요.
야,
아침에 우리 남편, 우리 아이 정말 바쁘게 추운데 그냥 빈속에 나가신다고요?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요.
네.
이렇게 누룽지 끓여주세요.
자, 여기에 또 누룽지 백숙까지 여러분들이 또 드실 수가 있는 거고, 김치 하나 올려놓고 드셔도 좋겠고요.
네.
아, 이겁니다, 여러분. 좀 건강하게 건강한 먹거리로 드실 수가 있는 건데, 여기에 또 이거는 바쁠 때 이거 드시면 되는 거죠.
네. 바쁠 때.
예.
저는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이거 그냥 뜨거운 물에 부어서 그냥 먹거든요.
네네. 네네.
가위 좀 한번 주시겠어요?
가요, 예, 가요. 예.
네. 이거 방송에서만 간편 찹쌀 누룽지 보내드리잖아요.
도와드릴게요. 네네.
15인분. 요거 한번 욕심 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냥 그릇에다 부으세요. 네, 부으시고요.
네네.
여기다가 뜨거운 물만 딱 넣어주시면 끝!
네.
따로 끓이지 않아도요. 그냥 바쁠 때 간편하게 빈속에 나가기는 좀 그렇고 간편하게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 따뜻하게 뭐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 이러면요.
아. 네네.
이렇게 부어놓으시고 뜨거운 물만 부으면 끝.
네.
한 몇 분, 한 3분 정도 있다가 드시니까 딱 저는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대한민국 사람들은 밥심으로 산다는데요.
그럼요.
아침에 매일매일 여러분 굶고 다니시고 빵만 먹고 다니시고 그러지 마십시오.
네? 네?
자, 여러분 누룽지 구수한 그 고향의 향이 나는 그 누룽지 드시고 정말 환절기 건강도 한번 다 잡아보시고 힘내셔가지고 여러분 한번 이 겨울 한번 또 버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방송에서만 이거 다 드립니다.
네?
자, 이것만 해도 무려 지금 여러분 30인분이에요.
네?
그런데 여기에 여러분 15인분을 또 드려요. 이건 여러분 즉석에서 간편하게 드실 수가 있는 건데 이걸 모두 합치면 여러분 무려 45인분 가져가시는 건데요. 방송에서만 자, 모든 혜택을 적용받아 보신다면 32,319원입니다.
와.
놓치지 마세요. 국내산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더욱더 안심하고 드실 수가 있겠네요. 지금 들어오시기 바랍니다.